들어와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평타 맞고 일단 도란링 사고
It's a fine game.
mid 달립시다. 평타 반입이라 이렇게 방어막 터트려주는 게 중요해요. 피해주고, 아이고, 기다렸다가 Q, W, 평타. 아이고, 씨에스 다 놓친노. 아이고, 평타 먹어주고 Q. 아, 이거 빼야 돼요? 오케이. 집 갈라 하면은 이렇게 빨리 라인 미세요. 집 못 가게. 근데 라인 미는 것도 좋은데 이거 pushing 안 하고 푸싱과 먹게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점화 걸면은 잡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잡습니다. 이렇게 딜교를 해놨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갖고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아이고!
왜 이러는 걸까요?
아이고! 네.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, 제 입장에서는. 짜증나는데 들어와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평타 맞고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 딱 들어갔죠? 이제 일로 나올 거란 말이야. 오, 잘 피해. 꽤 하네. 평타. 어, 어! 아니, 뭐야! 아, 방금 튕겼어. 자, 여기 가서 잡아주고, 평타, Q, 평타, 평타, Q, W 맞춰주고, 평타, 평타, W 맞춰주고, 안 돼! 오케이! 바로 그러면 이제 뭐하냐? 여기 타워 밀면서 가다가, 이게, 어? 이겼습니다. 바로 이게 mid 차이.